민희진 씨 관련해가지고 내용을 조금 자세히 아는 거는 민희진 씨 측에서 연락이 왔어요. 사건 관련해가지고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고 이 뉴진스 멤버들에게 어, 매우 큰 손해가 심각하게 끼쳐지고 있으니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했고, 칠십구 년생이고 지금 이제 오케이라고 하는 회사를 차렸고 프로듀싱을 매우 잘하고 독특하게 하는 결과물을 낳은 분인 것 같더라고요. 처음부터 나는 다섯을 놓고 그림을 만들었습니다. 외모, 소리, 색, 스타일, 동선까지 모두 다섯의 이 멤버를 전제로 설계된 구조였다. 사람들이 열광을 했고 그래서 하나의 형태가 완성된 것이다. 뉴진스는 다섯일 때 비로소 꽉 찬다. 각자의 색과 소리가 맞물려서 하나의 완전한 모양이 된다. 이제 돌아온 이상 이 다섯은 귀하게 여겨져야 된다. 불필요한 분란과 해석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. 이 사건의 본질은 나를 겨냥한 것이겠지만 그 과정에 아이들은 끌어들지 말기를 바라고, 아이들은 보호받아야 되고 이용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. 뉴진스는 다섯일 때 완성체로, 완전체로 존재한다. 이제 이런 입장을 보내왔습니다. 정말로 엄마의 마음으로 멤버들을 키워온 프로듀싱은 직접 주체이기 때문에 이런 마음들이 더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. 시간이 질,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진짜 피해를 보는 거는 그 멤버들이기 때문에 아마 본인도 많이 부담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판결이 난 다음에 처음에는 이 멤버들이 항소한다고 했으나 항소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. 미래를 위해 가지고 무엇이 더 중요하고 좋은 일인지를 판단하는 것이다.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고, 이들이 돌아간다고 했을 때 다섯 명 전체가 다 온전하게 돌아가서 제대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